나이 차이 얼마나 괜찮으세요?
음.
연하는 잘 몰라요.
아, 진짜요?
저한테는 어려운 느낌이
되게 연하 컨트롤 잘 하실 것 같은데, 그쵸?
어, 그, 그러니까요.
진짜 못해요.
음. 아, 그래요?
진짜요?
음.
성격 자체는 그런 것 같은데 사실은 어쩌면 리드를 받는 걸 좀 더 좋아하나?
음. 당하고 음.
근데 사실 나이 차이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은데 저랑 되게 비슷한 거를 공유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예를 들면 나랑 싸이월드 감성 노래 이런 걸 비슷한 걸 공유할 줄 알아야 돼요.
맞아. 음. 싸이월드가 뭐예요?
네?
아니 잠깐만.
잠깐만.
몇, 몇 살?
싸이월드가
너 뭐야?
지금 모르시는 거예요, 다들 싸이월드?
싸이월드 누가 모른다고?
우진 씨가 몰라.
와.
싸이월드를 모르는 거는 진짜로 거의 구구 아니면은.
아니 구구 무조건 알죠, 오빠.
아니 구구가 어떻게 알아 싸이월드를.
윤수 씨 아시죠? 싸이월드.
전 알죠. 저 중학교 때도 했으니까.
구칠이신데 아시잖아요. 이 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구구랑.
그러면 이, 이, 이천 년생이야?
이천 년생이라는 거지.
연기일 수도 있어 저거.
연기?
에이,
와, 설마.
저렇게 연기를 잘한다고?
아니면 세상과 단절을 했거나.
싸이월드가
너 뭐야? <laughs> 잠깐만.
너 뭔데?
싸이월드?
너 뭐야?
그게 뭐야?
너 엠지 뭐야?
싸이월드 모르세요?
너, 너 몇 살이야?